양쪽 소매가 다 끝났고요. 이제는 페플럼에서 연결되는 핀턱 라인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 봉제선이 있는 것처럼 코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핀턱 느낌의 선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자, 우선 이렇게 두 개의 사선이 있으면 이쪽 아래쪽 사선은 위에서 아래로 짧은뜨기를 떠 내려가도록 합니다. 코바늘은 4호 이용하고요. 그 다음에 실은 두 겹으로 하게 되면 좀 투박해지기 때문에 여기 핀턱을 줄 때는 실 한 가닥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실 연결해서 단마다 하나씩 짧은뜨기 떠줍니다. 바늘 호수는 개인 손놀림에 따라서 조금 변동을 주셔도 괜찮고요. 짧은뜨기를 떴을 때 선이 늘어나거나 오그러들지 않도록 조절을 해주시면서 뜨시면 되겠습니다. 끝에 한 코 다 잡지 않고 이렇게 반코만 잡아서 짧은뜨기 하고 있고요. 중간중간 선이 너무 늘어지거나 오그라들지 않는지 확인하시면서 자, 밑단 선 있는 데까지 짧은뜨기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밑단에 아이코드를 연결한 단까지 다 내려왔고요. 실 끊고 마지막 실은 이렇게 잡아 빼줍니다. 이렇게 핀턱 느낌이 잘 났고요. 이제 반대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편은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짧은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마찬가지로 맨 끝에 아이코드와 연결한 마무리 단에다가 실 연결해 주시고 한 코에 하나씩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로 뜨셔서 반대편 짧은뜨기 시작한 같은 위치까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